원래 친구랑 같이 하고 있었는데 걔가 졸리다고 탈주했거든요. 아주 그냥 착한 녀석이에요. 예. 일단은 여기. 일단 그럼 자마젠타는 잡기 잡았는데, 아니 이게 맞나 이게? 자몽이가 기절했어. 아, 뭐 어차피 이거 타고 가면 되니까. 이 시간이면 졸릴만 하지, 그쵸? 졸리긴 한데 죽살 가보리가 뭡니까 근데? 가보리가, 아니, 가보리가 아니라 갱도라가 있거든요 사실. 이 가보리를 안 잡아가지고 내가. 갱도라로는 안 돼요? 갱도라? 예, 옹골, 옹골참이죠. 예, 그죠? 아, 뭐야. 옹골참으로 한 턴 버티고 피, 아, 죽기 살기로 피 똑같이 만들라고? 아, 아 그런, 아, 당신 천재십니까? 아, 아, 사실 몬스터를 잘 안 해가지고, 예, 픽셀몬만 한 거지 포켓몬을 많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최대한 효율로. 어, 엄청난 효율 아닌가. 근데 상대 그냥 약간 전설의 포켓몬이 이제 약간 그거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잠깐, 그러면은 가보리 형님 만나러 가야겠네 이거. 잠깐만, 야. 야, 다 꺼져. <laughs> 야, 다 꺼, 다 꺼져, 다 꺼져. 야, 가보리 형님 어딨어? 잠깐만. 아니 이거 배시러 가야겠네 이거. 배시러 가야겠어 이거. 기다려봐. 아, 이걸 이걸 모르고 있었단 말이야 내가. 아, 스킬 배우려면 개 교배해야 된다고요? 근데 씨발? <laughs> 뭐라? 어, 그건 좀, 아니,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아, 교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뭐, 뭐, 가보리, 뭐, 남녀 딱 교배해가지고 데려와가지고 이제 거기서 뭐, 엇가야 됩니까? 아, 아, 좀 에반데. 아, 맞나 이거? 아, 이거 갖다, 이건 뭐, 이거 가보리 수컷, 뭐, 암컷 데려와야겠네, 이거. 아, 이거 매사지형 어디야, 이거. 만 구천 미터 맞아? 잠깐만, 왜, 아, 왜, 왜, 왜 이렇게 위로 올랐어, 이거. 렉 걸린다, 이거 또 이거. 아, 아. 아니, 만 구천 미터 맞습니까, 저거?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참, 아, 에바야. 아니, 만 구천 미터로 가래. 미쳤나봐. 아, 아, 뭐, 가라면 가야지, 뭐. 아, 물론 이런 것들 팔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거 이 픽셀몬 일 점 십이 점 이에는 원래 그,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 포켓러지인가 뭔가 그거? 근데 그거 왜 안 떠다? 아, 포켓러지 뭐 있다고 들었는데 전에도 떴었는데 왜 지금 안 뜨지? 아니 뭐 갖고 있는 게 없어 이 그지 새끼들 이거. 일단 이거 하이퍼볼 삼십 개만 사봐 이거. 아, 아유 씨, 맨날 먹을 것만 첩하고 있어 씨. 그러니까 니들이 고도비만 되는 거 아니야. 아, 버려 버려 버려. 고도 씨 고도비만. 예. 아, 저, 아, 매사 만, 만 팔천 미터 씨발 가자. 미치겠다 저거. 아, 나 진짜. 그래도 뭐 자시안 뭐 잡았으니까 약간 행복하지 않나. 응? 아, 김어찌. 예. 아, 뭐, 아, 레시라무 잡고 싶다 갑자기. 응? 아, 약간 좀, 어? 레, 레시라무 살짝 노려보고 싶긴 한데. 근데 그 죽기 살기 옹골참 특성 있는 애들 중에 죽기 살기 배울 수 있는 애가 있습니까? 그럼 걔 좀 한번 데리고 가고 싶은데. 바로 그냥 하, 핫플레이스, 어? 씨발 데려가가지고 이제 노예로 부려먹고 하는 거지. 얼마나 좋습니까? 나를 위해서 희생하는 포켓몬스터. 가, 가보리가 제일 베스트예요? 근데 가보리 잡는데 만 육천 미터를 가야 되는데. 아하, 참 이게 가보리 여기서 안 나오나? 아, 안 나오겠지? 아니, 포, 뭐야 포켓몬 센터가 예, 두 개나 있는 마을. 이것도 급이 다르거든. 제가 또 이제 아르세우스 잡으려고 플레이트를 모으는 중인데 이 아르세 예, 친구가 털었어요 여기. 예. 아, 예. 아, 이 새끼 이거 손 빠르네 좀. 여기까지 왔었네. 음. 누가 털어갔네. 이 새끼 이거 빠르네 손이. 음? 여기도 이제 털렸을 거 아니야. 그래. 어? 뭐가 보이진 않지만. 하하, 이 쪼꼬미 새끼 뭐야 이거. 어, 깨물어 부수기? 어. 아! 아! 아니 이걸, 이걸 자버리네? 이걸 피해서 이걸 재워버리네? 음, 죽어야지 그럼. 예, 컷. 뭐야? 한 명밖에 없어. 뚫어놓고 포켓몬 트레이너라고? 너, 너 안 되겠다. 모험 떠나라 너. 어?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얘. 어씨. 모험 떠나세요. 예. 몬스터볼 사러 갑니다 전. 어, 이미 뚫어놨네. 예, 너무 좋고. 어, 퀵볼. 퀵볼 좀 사가고. 어.
삼십 개 정도 사고, 스피드볼은 오십 개 있으니까 됐고, 뭐 다이브볼도 한 개 좀 이십 개 정도, 삼십 개 정도. 어우, 많다 많아. 어우, 갑시다. 여기 물타입이지? 물타입 정도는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 아니, 아니다. 짜져 있자. 그러니까 확률 갓김이라니까 이게. 자, 가자. 천오백 미터를 가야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제 사실 제가 치트를 못 쓰거든요. 치트가 꺼놔가지고, 예, 뭐 이런 거 안 돼요. 예. 그래서 순수 노가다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약간 슬픕니다. 예. 아, 그리고 이거 뒤에 들어 했어야 되는데, 아이씨. 죽어! 뭐야, 이걸 안 죽네? 처리해라. 아니, 이걸 빗나가? 그래, 맞춰야지. 뭐하냐? 아, 진짜. 원털키를 못 내네? 일 렙짜리인데. 아, 컷. 야, 저 깜지곰은 존나 귀여운데 진화하면 무서운 불곰 새끼가 된다니. 역시 마더 러시아. 아, 함부로 막 얘기하면 안 되나 이거? 아, 예. 아, 이제, 이제 얘기하면 안 되지 참. 어, 좆될 뻔했다. 생매장 당할 뻔. 예. <clears throat> 예, 입 조심해야겠다. 아, 뭐야, 또 있어. 이럴 수가. 또 털렸어. 어, 뭐야? 어, 개꿀? 응. 이거 사천구백 원짜리. 이걸, 이걸 버리고 가네. 아, 새끼 이거. 이걸 버려? 어, 너무 고맙고. 어. 아, 근데 여기. 아, 버린 이유를 알 것 같네. 어. 여기에 투자하고 싶지 않은 마음. 아, 이해하겠습니다, 이제. 매사 가야겠다. 어, 이제 그러고 보니까 이 포레스트에서, 아, 자시안 너무 갖고 싶은데. 아, 뭐, 살짝 기다렸다 갈까? <laughs> 자시안 진짜 깡패던데. 응? 아, 이거 좀 마렵다. 나 또 앞으로 가고. 아, 뭐 아무것도 없어? 아, 이렇게, 어. 여기는 그럼 제가 다 털었던 데인가 보네. 아우, 여기도 털었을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어, 어? 뭐야, 여긴 또 안 털었네? 뭐지?
편식이 너무 심해. 어. 명령어로 언제 뜨는지 보고 싶네. 이게, 이게 약간 명령어에 습관되면 항상 그 명령어로 치게 된다니까요. 이래서 안 되는 거예요. 어? 명령어를 안 쓰고도 게임을 해봐야지. 나처럼. 약간 좀 답답하긴 한데 이렇게 식빵도 팔고, 어? 아, 아, 아. 좀 그렇긴 한데, 아, 명령어 자주 쓰면 좋지 않아요? 게임의 그 본 재미를 없애지 않을까. 예, 사실 쓰고 싶긴 한데 친구가 쓰지 말라니까. 애초에 쓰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사실. 아, 예. 아니, 맞네. 헤비볼 개 많네? 잠깐만, 이십, 열 개만 가자. 여기까지. 아, 은열 마렵다, 진짜. 아, 진짜. 아, 마스터볼 딱 한 개. 솔직히 마스터볼 필요 없어. 그냥, 그냥 그 마스터 학습 장치만 좀 어떻게 안 되나. 이게 좀 갖고 싶은데. 어디 없나? 아, 이게 갖고 싶은데. 어? 오! 아, 이거, 아, 이거 아니구나. 아, 이거 근데 살아, 이거 빛나는 그거 아닌가? 아, 맞네. 아, 뭐야, 이거 이렇게 벌어지. 아, 괜히 설렜다. 아. 아르세우스 죽이면 준다고요? 마스터 학습 장치를? 아, 잠깐만. 이거 약간 고민되는데, 그럼? 아니, 아르세우스를 길들여야 될지, 아니, 포획해야 될지, 아니면 족쳐야 될지 너무 고민인데? 잠깐만. 아르세우스 이 새끼. 아, 잠깐만. 조져야 되나? 아, 조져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아니야. 그래도 명색이 창조신인데 잡아줘야지. 아이, 리자몽이어서 금방 간다 그래도. 어, 좋다 좋다. 아, 근데 멀긴 멀다. 어? 아, 슬슬 여기서, 여기서 이제 펄기아 디아루가 나오거든요, 여기? 어, 어후. 살짝 좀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 예, 슬슬 나올 때 됐는데. 또, 그런 거지. 약간 명사수 이제. 어? 오, 오, 쉣, 뭐야. 깨물어 부수기. 죽었어? 나이스. 뭐 이런 것도 이게 탁. 어? 잠깐만. 명사수인데 그냥? 어떻게 한 거지? 어, 크리스탈 개꿀?
뭐야 이거. 깨부르 부수기. 컷. 아이 뭐야 치킨 새끼 이거. 넣어놓고. 자, 어? 저거 저거 저 기술머신이지 저거. 어이. 아, 아. 죽어라. 응애 파동. 어? 어? 아, 뭐 아프진 않네 그래도. 깨부러 부수기. 깨부러 부수면 다 죽네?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노가다 아닌가 여기? 죽이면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튀어보자. 이렇게 해도 어차피 돈 조금밖에 안 가져가니까. 아예 안 가져가나? 깨물어 부수기. 오, 노다지다. 두 명 죽이고 튀어. 나 돈 많아. 나 줄게 돈. 어. <laughs> 깨물어 부수기. 깨물어 부수기. 이제 여기서 이제 이런 노가다 하면서 전설의 포켓몬 이런 거 조금 대기 타고 하는 거지. 그래. 자, 깨물어 부수기. 아, 빗나갔어. 아, 깨물어 부수기. 그렇지. 오, 레벨까지 올라가고. 야, 이런 개꿀이. 자, 깨물어 부수기. 오, 퍽. 아, 내가, 내가, 내가 레벨 본 거구나. 아. <laughs> 아, 뭐야. 아, 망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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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누르기. 어, 빗나갔어. 아, 미친. 왜 이래. 용의 파동. 뭐, 한, 아까 한 방 아니었지 않았나? 죽어, 이제. 뭐야, 돈 안 뺏어가네? 나만 뺐네? 이런 미친. 어, 뭐야, 이거 왜 못 맞춰. 어? 용의 파동. 가벼운 돌. 저거 뭐야? 방금 저거 뭐야? 잠깐만. 야, 어디가? 파크로우. 아. 슬슬 좀 나올 때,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응? 들어가자. 어! 너무 빨라서 렉 걸려. 어? 썬더라이. 마기라스의 힘 보여줄까? 어? 탕구리는 죽기 살기 배우고 가보리는 몽골참이어서. 아. 아, 소데스카. 어, 오케이, 확인. 지진. 음. 와일드볼트 왜 이렇게 아파? 아.
오케이, 지진 존나 강하고. 어, 수고 비읍. 어? 어, 기아비티. 근데 인공킹이 거다이맥스인데 맞나 저거? 아, 뭐하냐. 아, 불꽃펀치. 좀 열심히 합시다. 얘들아? 니 팀 버려? 이렇게 나와봤자 어차피 너희들 두드려 맞고 가잖아. 아! 아, 팀 차이 너무 나잖아. 아, 나도 개인주의 할래. 아. 어, 교환상인, 교환상인. 자, 은혜 갚기, 불태우기, 뽐내. 아니, 이게 얼자세계. 아, 맞아, 이거? 왜 이렇게 좀 다 구리지? 여기서 좋은 거 뭐 있습니까, 여기? 하하. 어, 메가드레. 연속 자르기, 뿔 찌르기. 아, 다 병신. 없어요? <laughs> 가자. 나가서 쫓던 새끼가 나와. 아, 헤비드리즈 왜 이렇게 작아? 와, 실화야? 어, 매우 작음인 것 같은데? 슬슬 전설의 포켓몬 나오지 되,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음, 아, 뭐 살짝 갖고 싶은데. 오늘 두 개, 두 개 잡긴 했는데. 아, 근데 약간 좀 마려울까? 마려울까나? 음, 갖고 싶다. 어? 어디 가냐? 일로와. <clears throat> 페리퍼다, 페리퍼. 어! 어. 아, 빨리 이거 불타는 보주 빨리 없애야 되는데, 이거. 아, 삼산드레가 배울 만한 기술 없대. 나 슬픈데? 어? 여기는 눈지요? 여기 그 블리자포스랑 그 또 누구냐? 베드레 버드렉스인가? 베드렉스인가? 약간 좆같 아니 약간 좀 이상하게 생긴 어린아이가 있는데, 아, 그딴 애를 왜 그 포켓몬에서 낸지 이해가 안 된다니까요, 이게. 너무 못생겼어 애가. 어? 잠깐, 저 뭐지?
어? 팽태자다. 그럼 조져줘야지, 이런 거. 어? 그러니까 근본 포켓몬들은 가져가줘야 된다니까, 이거. 용의 파동. 뿜. 아, 메탈크로우. 오케이. 괜찮아. 뭐 이길만해. 어. 브레인키스까지. 그렇지가 아닌데 이건 좀 눌러. 뿜. 어? 아, 다이월을 왜 쓰냐? 아니, <laughs> 아니 다이월을 왜 쓴 거지 방금? 어, 죽었어 심지어. 어, 얘가 아니구나. 얘는 다른 애구나. 아니, 공격하라고. 그렇지. 팀 차이 no no. 깨물어 부수기. 이 강철 타입도 있지 않나? 아니, 그는 엠페, 엠페르트구나. 아니, 딜이 나밖에 없어? 자, 다시 한 번 더. 아니, 거다이맥스는 몇 명까지 죽으면은 그 되는 거지 이게? 애들이 계속 죽어가지고 놓쳐. 아, 나이스. 넌 약간 이걸로, 어, 구글! 와! 아! 아, 이, 이게 안 잡히네. 어, 필요 없고, 나나야면 필요 없고. U, U 눌러서 안 되는 건 다 갖다 버려야겠다. 아, 뭐야, 어, 어, 어. 오케이. 굴은 다크볼이 잘, 잘 잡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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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배워갑니다, 한수. 일단 오케이. 다 되는 거죠, 이건 이제? 이거는, 이건 필요 없잖아. 아이치. 일단 다 넣고. 디에드 형, 슬슬 진화하고 들어가자. 어? 빨리 그 애들 키워야 돼. 아, 여기 굴이 너무 많은데. 하필 다 근데 다크볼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루치. 네, 엄청 멀어요. 사천 미터. 아, 근데 금방 왔어. 생각보다 가까울지도? 어? 이걸로다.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아우씨. 뭐야, 뭐, 뭐 갑자기 물? 어? 비밀문? 어, 어떻게 참음 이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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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자, 가자! 별거 없다고요? 에이, 아니야. 별거 있겠지. 짜잔. 이게 뭐야? 유월 트리 마인. 뭐야 이거? 열어줄게요. 아무것도 안 주시네? 감사합니다. 어? 어, 안 죽어. 야, 실화야? 얘 봐. 아, 나약한 걸, 아, 나약함이구나, 이거. 어, 득스 피엔 줄, 어. 아, 너의 보물은 마음이다. 이러는 것 같다고요? 이씨. 옌병한다, 진짜. 아유, 씨. 보물이 내 마음이면, 어? 이미 전 세계에 있는 보물들은 다 내 거였네? 옌병, 씨. 아.